스승님 감사합니다. 저는 이 자리가 너무 신기하고 영광스럽습니다. 저는 십 년 전 기공부를 잘못해 주화입마에 걸려 십 년을 영문도 모른 채 기운에 끌려다니며 잘못된 호흡, 반복된 긴장, 과거의 트라우마, 병에 대한 두려움에 헤매다 스승님 법문을 만나 법문을 들은 지 구 개월에 접어들었습니다. 요즘 공부를 시작하고 환경도 아픈 것도 점점 좋아지고 있음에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런데 아직도 왼쪽 몸 호흡하는 근육이 뭉쳐있고 당기는 느낌이 들어 호흡을 하거나 이야기 생활에 불편함을 느낍니다. 공, <clears throat> 공부를 한다고 열심히 하고 있는데 너무 힘들고 지칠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고생하는 것만큼 저가 큰 잘못됨이 많았나 생각됩니다. 저에 대한 공부의 맥, 바른 가르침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가 수련을 한다, 호흡을 한다, 우리가 몸에 좋으려고 했는데 지나치면은 이것이 어, 이게 트러블이 일어나가지고 오히려 잘못되는 수가 있습니다. 어. 수련을 하면서 우리가 뭐 단전호흡도 하고 기, 기, 뭐 수련도 하고 명상도 하고 하는데 이게서 뭔가 잘못되면은 꼬여버리면 엄청나게 힘든 결과를 또 얻게 됩니다. 어. 만일에 내가 수련을 하는 자리에서 그렇게 꼬였는데 그 사람들이 나를 못 풀어준다. 요렇게 하면 그 사람들도 여기에 권리가 있는 겁니다. 어. 권리 갖고 있으면서 자기도 못 풀고 있고 우리도 꼬이는 겁니다. 어. 주화입마는 수련하는 분들은 이 말을 이제 알 텐데, 주화입마가 들어온다라고 하는 것은 이게 트러블이 일어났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 이게 뭐냐? 우리가 몸이 어려울 때는 기수련을 한다든지 무슨 수련을 이렇게 하면은 어 이제 뭐 호흡도 한다든지 바르게 이제 이게 활동을 하면 몸이 기본적으로 좋아집니다. 좋아지고 나면 여기서 또 더 욕심을 내고 가게 돼요. 욕심을 내고 가는 데에서 주화입마가 오는 겁니다. 어. 그럼 수련 아닌 걸로 이야기를 하자. 우리가 사찰에 기도하러 갔어. 교회 기도하러 갔습니다. 갔는데 우리가 어려움을 좀 풀었어요. 어, 기도하다가 보니까 어려움 풀리죠. 우리가 아주 질량이 모자랄 때는 어려워지는 것은 바르게 못 사니까 어려워졌는데, 어디 절에 가든 교회 가든 저 나무한테 빌든 산에 가든 어떻게 갖고 가갖고 자꾸 기도한다라는 게 비는 게 기도였었습니다. 우리가 질량이 약할 때는 빌어서 뭔가를 구하는 거죠.
이렇게 빌고 기도한다고 하니까 풀렸어요, 이게 좀. 그때 신들이 출몰을 해서 우리를 도와줘갖고 풀립니다. 풀렸는데 또 거기에서 또 빕니다, 이제. 어. 그래 또 조금 좋아졌는데 또 저 빌어갖고 얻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이때 주화입마 걸립니다. 똑같은 거예요. 주화입마는 운동하면서만 걸리는 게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우리가 좀 몸이 안 좋으니까 산에 갔어. 산에 갔는데 산에 가다 보니까 몸이 좋아졌습니다. 그러고 나서는 막 인자 산을 내가 다 아는 것처럼 산이 좋다고 막 이제 계속 산에 더 좋아지려고 그래요. 그러면 딱 뭔가가 아픔이 또 옵니다. 이게 주화입마예요. 욕심을 내면 탁기가 들어와갖고 너를 딱 걸어버린다 이 말이죠. 어, 어려울 때 가서 지극정성한다. 이건 욕심이 아니에요. 어려움에 풀리고 나서 욕심을 내러 갔을 때는 탁한 기운이 들어옵니다. 탁한 기운이 들어와갖고 딱 걸면 인자부터 니는 어려움을 이걸 풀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된다. 어, 이거를 욕심으로부터 온 거니까. 그러면 이걸 풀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욕심을 버려라. 욕심을 놔라요. 버리라 한다고 버려지는 게 아니니까 욕심을 지금은 내지 마라. 네 몸이 아프지 않냐. 욕심 내지 말고 네가 모르는 걸 배워라. 응. 그러니까 내가 모르는 걸 공부를 하고 배우고 열심히 노력을 하다 보니까 어, 좀 좋아지죠. 어, 좋아지고 나서 그 다음에는 더 욕심 내지 말고 주의하고 재밌게 지내는 방법을 지금 찾아라. 내 주위의 사람, 인연을 준 사람들하고 재밌게 즐겁게 사는 방법을 찾아라 이 말이죠. 어, 내 고집 부리지 말고. 응. 내 고집 때문에 내가 어려워진 거니까 내 고집 부리지 말고 주위의 사람하고 소통을 하기 시작을 하면, 이러면 네가 그 다음 게 또 풀린다. 어, 내 혼자 공부를 해도 기본은 풀립니다. 그래서 구 개월 동안 공부를 하면서 지금 많이 좋아졌는데 지금 그래도 이게 안 풀리는 게 남았다라고 하는 거는 그 다음 거는 내가 그냥 이거 듣기만 한다고 풀리는 게 아니고 옆에 사람들하고 어, 내가 소통이 일어날 때 풀립니다. 어느 정도 들었으니까 그 다음부터는 이걸 나누어 들을 사람들하고 듣는다든지 가족들하고 듣는다든지 뭐 이렇게 해가 이걸 듣고 나면 소통이 일어나요.
이럴 때 이거 풀립니다. 어. 이제 그런 식으로 단계, 단계, 단계로 풀린다 이 말이죠. 어. 그래서 우리가 소통이 일어나면은 그때부터 일도 풀립니다. 어. 꼬였던 게 전부 다 풀린다 이 말이죠. 그게 내한테 기운도 풀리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우리가 앞으로는 우리 홍익 인간들이 이때까지는 전부 다 어떤 병에 걸리냐면 나홀로 병에 걸렸어요. 우리 홍익 인간들, 우리 국민들이 전부 다 나홀로 병이에요. 내 잘라가지고. 근데 여기 이제 깝깝해 오는 거거든요. 깝깝해 오면 지금 병이 들어올 판입니다. 어, 깝깝한 거는 이거는 주화입마 중에 주화입마예요. 어, 이제부터 다른 병이 올 거거든요. 깝깝하다는 건 병이 뭔가가 올라고 지금 깝깝한 거예요. 이걸 풀어내야 되는데 이걸 푸는 방법은 내 옆에 사람하고 소통돼야 된다. 에너지를 주고 받아야 된다. 어, 이제 신한테 우리가 에너지 받을 때는 끝났습니다. 다 성장했기 때문에 신들한테 에너지를 받는 게 아니고 사람들이 다 성장을 했으니까 사람끼리 지금 소통이 일어나야 된다. 이러면 모든 게 다 풀립니다. 사람끼리 소통을 못하면 안 풀린다 이 말이죠. 왜? 저 사람이 내 앞에 사람이 신이고 내가 신이에요. 어, 그래서 이 신들끼리 소통을 해야만 에너지가 지금 소통이 돼야 풀린다 이 말이죠. 어, 그러면 저쪽에 저, 저 우리 조상님 할아버지는 누구냐? 신이냐? 귀신이에요. 어, 귀신하고 우리 신하고 소통을 하는 것은 질량이 약할 때는 이게 소통을 한 게 아니고 이끌어줘서 가는 겁니다. 귀신하고 우리는 소통이 안 돼요. 인간하고. 질량이 모자랄 때는 귀신이 앞에서 끌어다 줘서 와도 모르고 가도 모르고 끌어다 줘서 이렇게 갖고 했던 것이고, 우리가 질량이 딱 차고 나면 귀신하고 소통되냐? 소통 자체가 안 되고 우리를 끌어줄 수도 없고 가만히 있습니다. 어. 그럼 우리는 어디서 에너지를 지금 받아서 운용을 해야 되냐? 내 앞에 사람하고 에너지를 서로 주고받아서 상생의 원리로 너희들이 기운이 다 풀린다 이 말이에요. 응. 근데 내가 대화할 사람이 없다. 너는 외롭고 힘든 겁니다. 어. 대화할 사람이 없다라고 외롭고 힘들면 너 일도 안 풀리게 돼 갖고 있는 것이고, 너는 지금부터 늙어가고 너 지금부터 안 좋아지고 있는 겁니다. 이게 오래되면 니한테 병 오는 거죠.
내 앞에 사람이 얼마나 소중한지는 시간 가면 압니다. 그 사람이 내한테 영약이라는 걸 알아야 돼요. 우리가 말의 에너지는 영약입니다. 물질의 에너지는 명약이지만 말로 하는 에너지는 영약이라는 거죠. 이 영약이 내한테 들어와 가지고 내 기운을 살리고 죽이고 하는 겁니다. 어, 굉장히 중요한 거죠. 이렇게 우리가 소통을 이루어야 되는데 이 정법 공부하신 분들은 어느 정도 한, 어, 구 개월 정도 하셨다니까 요래 되면 누구하고 소통이 더 안 됩니다. 음. 생각하는 질량의 법칙이 다르다 보니까 이 소통이 더 안 돼요. 소통을 하려고 좀 다가가는데 질량이 약해갖고 말이 지금 상대가 안 되는 겁니다. 요래 되면은 이 사람들하고 소통을 못하고 정법 공부한 사람을 자꾸 찾아오는 거죠. 그래서 자꾸 모이는 거예요. 어. 근데 여기에서도 모여가지고 여기에서 좋다고 자꾸 이러고 있으면 잠깐 이렇게 기운이 좋아지고 소통됩니다. 소통되고 나면 그 다음에 내 주위의 사람하고 소통을 일으켜야 됩니다. 정법을 모르는 내 주위의 사람하고도 소통이 일어나야 된다라는 거죠. 어. 근데 여기서 저, 정법을 모르는 내 주위의 사람하고 정법을 하나 또 전달을 못 해갖고 소통이 안 됐다. 상대가 이걸 안 들으면 내하고 소통이 안 됩니다. 그래서 소통이 안 일어나갖고 정법 가족들하고 계속 붙어갖고 내가 좋다고 막 이러고 간다. 조금씩 여기서 안 좋아집니다. 빨리 네 자리 가라고 여기서 안 좋은 일이 자꾸 생기죠. 어, 네 주위의 사람하고 소통이 돼야 돼. 니한테 준 인연들이 있다. 그 인연들하고 소통을 해야만 너가 기운이 좋아진다 이 말이죠. 어, 요런 일이 지금 이, 일어나가지고 우리가 처음에 좋아졌다가 멈추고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주위의 사람하고 나누십시오. 이 법문을 같이 나누면 소통 일어납니다. 그 말고는 방법이 없어. 어, 처음부터 법문을 안 들으시면 같이 막 사회를 막 이제 뭐 이게 저 욕하고 어? 탓하고 이러면서 소통이 될 텐데 잘못 들어본 거라. 어. 어, 그래서 지금 이제 요는 이제 중간에 요는 과도기가 생깁니다. 어, 이제 내 주위의 사람과 이 법문을 같이 나눌 때가 됐습니다. 이 법문 창피하게 생각하시지 말고 스승님이 비메이커라고 뭐 이게 사입이라 안 가겠나 그런 거 생각하지 마세요. 사입이라 하든지 말든지 너도 이거 들어보라 그러세요. 이제부터는 자신 있게 들으라 하세요. 어, 들으라고 하는데 안 듣는다 그러면 가만 놔두되 한 번은 들어보라 그러세요. 듣고 나면 내하고 갖춰집니다. 갖춰지면 소통이 되고 소통되면 니 좋고 내 좋고 누이 좋고 매부 좋고 이래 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인제, 이제부터 자신 있게 어, 주위의 사람들하고 어, 나누 이 강의를 같이 나누십시오. 예.